안녕하세요. 고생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연장군 묘수를 한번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마로 가서 장군을 칩니다. 이때 쫄로 막아야 되는데 궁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? 이거는 더 빨리 끝납니다. 장군 쳐서 이거 지금 궁이 나오면 막아떠서 끝나죠? 그럼 여기서 쫄, 이거는 뭐, 예, 어차피 이거 나오면 막았다니까요. 이렇게 놓으면은, 예, 이거 먹으면 끝나죠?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할 때 좀 버티려면은, 예, 쫄로 막아야 됩니다. 이때 어떻게 할까요? 요 막아 요 자리 가면서 포장을 칩니다. 그러면 쫄이 올라와야죠. 그래서 다시 마가 이 자리 뜨면서 포장을 칩니다. 궁을 절대 못 내려오게 해야 됩니다. 내려가면은 이때 차장을 칩니다. 그러면 또 요렇게 막아야 되겠죠. 이때 포장을 칩니다. 사로 퍼 먹으면 차로 먹어서 끝나니까 또 내려가면은 이때 요 자리에 가면서 양수겸장으로 끝나게 됩니다. 포장, 차장. 그렇죠? 다시요. 장군 외길이죠. 이렇게 하면은 사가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요. 하나마나 장군 치면은, 예, 이렇게 가는 수는 더 나쁩니다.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장군 치면 다시 올라와야죠. 이때 포장 치고 내려갈 때 이렇게 건너가면서 포장 차장으로 멋지게 외통수로 이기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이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